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또 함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찬송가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 들었던 그 책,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영심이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됨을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자녀들로 우리 성도님들 세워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답답하고 어려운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이 시기가 결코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 시기를 통하여 인생의 하나님을 만난 결정적 순간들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찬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사장에서 자신을 추천하고 자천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했지만 아마 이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 가운데 어, 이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되어 갈 것을 기대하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들에게 우리가 얼마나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설명하지 않아도 될 만큼 어, 이들이 아마 이 글을 읽고 나에게 동의했을 거라는 마음이, 마음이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십일 절 뒤에 내용을 보면 어, 이들에게 하시는 얘기가 이제 너희가 충분히 이 말을 듣고 어, 어, 너희가 이걸 이해하고 어, 너희가 그래서 어, 나를 따르는 자로 충분히 따라올 것을 내가 믿고 권하노니 너희가 부디 그렇게 어, 변화되어라. 너희가 삶으로 그렇게 따라 살아달라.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십일 절이 결론인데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이 얘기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예수님을 처음 믿었지만 믿고 나서 어, 자기가 하나님을 육신으로 어, 믿었던, 어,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인들이 육신으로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생각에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처음에는 육신을 따라 예수님을 믿었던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나 이런 고린도전서 후서 또 그 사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어, 이 일로 인해서 아마 고린도 교인들이 변화되고 회개하고 사도 바울에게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부탁하는 게 이십일 절에 어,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하고 뭐라고 하죠? 결론이요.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뭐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바로 이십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어떡하라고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처음에는 이 그리스도를 욕심으로 받아들였지만, 욕심으로 받아들였다는 게 그런 거예요. 어, 내 병이 낫고, 어, 내가 뭐 사업이 어, 안 됐다가 사업이 잘 되고, 어, 우리의 어, 궁핍한 생활이 좋아지고, 이건 정말로 주님이 주시는 어, 본질적인 어, 복을 둘러싸고 있는, 그쵸? 어, 그 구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풍요롭게 해주시는 게 하나님의 진심이시고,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소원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던 처음에 우리를 대하실 때 우리의 병을 낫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통닥하면 통닥이 내려오고, 그쵸? 저도 늘 간증하지만 너무 그 어린 나이에 어, 이렇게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저도 계속 생각이 나는데, 기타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정말 그 다음날 아침 머리 위에 기타가 있는, 이제 그런 어, 정말 통닥하면 통닥을 주시는 하나님을 처음에 경험을 해요. 그게 하나님의 어떤 어, 본심이시고 본질인데, 이제 그거를 받았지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를 배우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목자 목녀들이 계시는 거고, 그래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이 계시는 거고, 그래서 교회 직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목회자들이 세워지는 이유는 뭐냐면 말만 해가지고는 안 보이잖아요. 직접 그것을 보여드리고 그것이 어떤 느낌인지를 경험하게 해드리는 실제 상황을 갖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거죠. 물론 공동체 기능이 다른 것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경험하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 섬김을 통해 경험하는 것. 그래서 육신을 따라 알았지만, 그렇죠. 십칠 절에 어, 있는 것처럼 이제는 그와 같이 알지 않고, 그래서 십칠 절에 뭐라 그러죠? 그 유명한 이야기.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기의 의사와 상관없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옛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고, 십팔 절에 우리에게 하시는 얘기가 뭐죠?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사도 바울은 이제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초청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설-, 더 이상 설득할 대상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더 이상 가르칠 대상이 아니라 충분히 들었으니, 그리고 앞에 어떤 어떤 일로 인한 그 사연들이 있잖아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겪었으니 이제 될 만하니까 얘기하는 거겠죠. 너희가 이제는 나와 같이 새로운 피조물임을 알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보자. 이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너에게 자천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가 누리는 하나님을 너희와 나누기를 원하고, 그리고 내 진심, 어, 그것은 바로 미쳤어도 하나님 때문에 미친 거고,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 때문에 온전한 것. 그러니까 너희와 하나님을 위해 내가 모든 걸 바쳤다는 그 진심을 내어주면서 교제하자고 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고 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하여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동지로의 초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사도는, 사도 바울께서는 지금 그렇게 속을 새겼던 고린도 교인들을, 왜 우리가 이렇게 교제해 보면 알잖아요. 또 설교해 보면 알거든요. 처음에는 무슨 얘기인가 몰랐던 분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느낌이 오고, 삶이 바뀌는 게 느낌이 오고, 말투가 바뀌는 게 느낌이 오고, 태도가 바뀌는 게 느낌이 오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굳이 나 바뀌었어요 말하지 않아도 이런 사역 속에서 상황이 바뀌는 것처럼 고린도 후서의 흐름 속에서 지금 오 장 후반부의 흐름이 이 고린도 교인들을 이제 동지로 여기고 이들을 초대하는 모습으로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다. 나처럼 너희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니 핵심은 예수님을 믿었으면 하나님과 화목해라. 이것은 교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그냥 종교생활 하지 말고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의가 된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삶을 통해 보여줄 수 있는 삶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요. 그리고 어, 누구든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실수할 수도 있어요. 잘못된 동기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또 잘못된 동기 안에 깨닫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동체로 이렇게 모여서 말씀을 나눌 때에 여러분 다 변할 것입니다. 저도 변할 것이고요. 저도 변해왔고요. 여러분도 변해갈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하나 확실히 하자는 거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고 이전 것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 말은 뭐냐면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확인하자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자는 거예요. 이전 생각, 이전 삶, 이전 태도는 그냥 버려버리고 담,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고린도 교인들이 변화돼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 여러분, 어제 말씀에도 같이 나눴지만 그렇죠? 어, 그런 어, 사도 바울의 속을 새겼던 고린도 교인들의 그런 모습들이 어, 이렇게 바뀌어가는 모습, 그 기쁨 속에 사도 바울이 기뻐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 사명의 교회에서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삶 속에 이런 기쁨들이 우리 성도님들 속에 날마다 날마다 맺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섬기는 우리 아이들, 내가 섬기는 우리 목원들, 우리가 교제하고 있는 사람들의 변화되는 모습들을 날마다 보며, 야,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우리의 모든 것들을 걸어도 아깝지 않을 나라구나 라는 놀라운 가슴 뿌듯한 행복한 일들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희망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이 변하지 않은 성도들을 공격하거나 미워한 것이 아니라 이들을 마음에 품고 이들까지 사랑하며 이해하며 이들을 변화시켰음을 봅니다. 하나님, 그 열매가 바로 사람들이 바뀌어 돌아와 처음에는 육신으로 예수님을 믿었다 하더라도, 육신 가운데 있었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께 감동받아 하나님의 의로운 자리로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의 영광을 맛보게 되는 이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그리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처음에 어떤 동기이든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그의 사랑이, 그의 희생이 우리의 중심을 바꾸어 놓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그 놀라운 역사가 현실이 되는 열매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셔서 그렇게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변화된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또 오늘 함께 기도하며, 어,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